어, 아폴로를 이긴 건가? 이런 것까지 잘 왔다. 전 세계의 포켓몬을 나쁜 음모에 사용해서 돈벌이하는 로켓단. 내가 그들의 리더 비주기다. 여기에는 몬스터볼, 슈퍼볼 다섯 개였습니다. 슈퍼볼 안에 슈퍼볼 안에 슈퍼볼 안에 슈퍼볼 안에 슈퍼볼. 그리고 위쪽에 있는 아이템은 고급 상처약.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사람은 로켓단이었습니다. 자, 로켓단 조무래기에 찌리리공 딱 이거 하나 가지고 있네요. 잘가. 이거 안되겠구만. 팔백십이 원. 알았어, 말할게. 보스를 만나고 싶으면 엘리베이터를 타 라고 하는데 엘리베이터는 키가 있어야 되죠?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여기서? 이쪽으로는 뭐, 진행을 못하는데. 일단 내려가 봅시다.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그럼 이쪽 발판 밟고 올라갑니다. 아닌데 여기 시작했던 거기잖아. 아, 더 내려가 봅시다 그러면. 자, 지하 삼 층입니다 벌써. 아래쪽에 트레이너 있으니까 얘부터 싸워줍시다. 왔구나. 위플러에서 연락이 있었던 그 애 맞지? 자, 이번에는 골뱃입니다. 골뱃. 예로부터 골뱃은 이게 약이었다. 한방에 가죠 그럼. 쳤다. 바보 같아. 팔백십이 원입니다. 원하는 곳으로 가도록 해. 어차피 엘리베이터는 열쇠가 없으면 사용할 수 없어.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템이 바로 악의 파동입니다. 기술 머신. 자, 이제 또 가봅시다. 어, 이쪽도 또 발판이네요. 위에 아이템 있네. 기력의 조각. 아, 이쪽 발판은 또 어떻게 운용을 해야 할까요? 먼저 왼쪽 발판 밟아주고 아래 발판 밟아주고 그 다음에는 여기 아이템 먹을 수 있습니다. 음, speed up 얻을 수 있고, 그래서 아래쪽 발판 밟고 쭉 오면 여기에서 이상한 사탕 발견할 수 있죠. 그리고, 그리고 여기 밟아서 밖으로 다시 나와서 다시 왼쪽 발판, 아래 발판, 그리고 여기서 위쪽 발판 밟아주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어, 여기서 멈추게 되니까 나오면 됩니다. 여기 한 명이 숨어있네요. 로켓단 일을 방해하지 않는 게 신상이 좋아. 자, 이번엔 꼬렛을 내보냅니다. 꼬렛. 저는 생생법을 쓰겠습니다. 한 방이네요. 체력도 다 흡수했어요. 자, 다음은 찌리리공입니다. 자, 이글이글번으로 한 방에 보내버렸습니다. 급속까지 맞췄네요. 크, 당했다. 팔백십이 원. 탕구리를 찾고 있다고? 아, 조금 전에 동료가 데려온 그 녀석을 말하는가 보군. 어딘가엔 있을 거야. 자, 또 내려가 줍시다. 어, 여기저기 아이템이 있네요. 고급 상처약, point up, 그리고 위로 올라가주면은 한 명이 아이템을 지키고 있네요. 하하하, 엘리베이터를 쓸 수 없다고? 그건 항상 내가 열쇠를 보관하고 있기 때문이지. 어, 자, 이 녀석을 쓰러뜨리면 열쇠를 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질퍽입니다. 질퍽이. 안녕. 말도 안 돼. 팔백십이 원. 흑, 이대로 가다가 엘리베이터 열쇠를 빼앗기겠어. 이렇게 된 이상 마지막 발버둥이다 라고 하더니 가지고 도망을 가버리네요. 아니, 어, 뭐야. 에잇? 아니, 저 위에다가 뒀어요, 열쇠를. 발버둥으로 하더니 던져버렸어 그냥. 하하, 저 열쇠가 없으면 보스의 방에는 들어갈 수 없다. 줄 수 있으면 주워보라고. 저거 어떻게 주워야 될까요? 저건 또 돌아버리겠네. 높아서 닿을 것 같지 않다. V? 최브이라면 어딘가를 통해 위에 갈 수 있을지도? 라고 하네요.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어딘가를 통해? 어딘가를 여긴가요? 발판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발판. 주변을 둘러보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물건을 찾아보자고 하네요. 의자 아니겠습니까? 의자? 좋아요. 의자를 가져왔고요. 영차 영차 브이브이 해서 이브이를 올리는데 <laughs> 성공했어요. 아, 멋있어. 파트너의 힘을 빌려서 조물애기가 던진 열쇠를 주우러 가자. 이제 이브이 컨트롤의 시간이다. 오, 이브이가 내가 된다. 어, 일로 A키를 눌러서 철창을 뚫고 나올 수 있네요. 쭉 진행을 해봅시다. 와, 신기하다. 이런 걸 만들어놨네. 일로 가서 이걸 과연 건너갈 수 있을까요? 어, 건너가네요. 방금 공중에 떠서 건너간 것 같았는데. 아무튼 그러고 여기서 엘리베이터 열쇠를 이렇게 손에 넣습니다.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분명 나도 들었어. 설마 침입자인가? 이브 꼬르르. 뭐야, 나옹의 배에서 나오는 소리였잖아. 헷갈리게 할래? 라고 하네요. 다행입니다. 자, 이제 주인공의 곁에 돌아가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엘리베이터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 올라갈 수 있겠죠? 여기서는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 줍니다. 여기서 또 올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서 일로 또 올라가 주고요. 자, 이쪽 층에서 위쪽 거 타주고, 이 가운데 거 타주고, 위쪽 거 타주고, 여기서 왼쪽 거 타주고, 아래 거 타주고, 아래 거 타주고, 왼쪽 거 타주고, 아, 너무 어려워. 위쪽 거 타주고 아래쪽 거 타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열렸고요. 들어갑니다. 어... 지하 일 층 한번 가볼게요. 지하 일 층으로 왔습니다. 얘를 아마 잡으면 저 문이 열릴 것 같아요. 길을 잃어버린 꼬맹이인가? 이번엔 주버, 주, 주뱃입니다. 전기찜질에서 한 방에 끝내고 그 다음은 고오스입니다. 일단 악타입을 썼습니다. 어, 엄청 잘 먹히네요. 악타입. 안녕. 뭐 때문이지? 팔백십이 원. 역시 위에 이제 이게 열립니다. 하지만 필요 없어요. 자, 이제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갑시다. 지하 사 층. 자, 지하 사 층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아이템이 하나 있네요. 피피에이더. 그리고 자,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로사 로이 라옹이, 너는 달맞이산의 그 꼬마 녀석. 이런 것까지 대체 뭘 하러 온 거야? 단원이 되고 싶다. 응, 진짜 너 본 눈이 있구나. 이렇게 속아줄 줄 알았니? 어쨌든 보스가 있는 곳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못 가게 할 거야. 맞아 맞아, 달맞이산에서 당한 빚을 갚아주겠어. 라고 하면서 싸움을 겁니다. 자, 로사 로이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자, 아보크와 또도가스네요, 이번엔. 자, 저는 이브이와 이상의 꽃입니다. 찌릭찌릭 일렉을 또도가스에게 쓰고 꽃잎 댄스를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찌릭찌릭 일렉으로 또도가스에게 피해, 마비, 이상의 꽃의 꽃잎 댄스, 아보크에게 데미지, 아보크의 뱀눈 초리. 아, 이거 덕분에 제가 마비에 걸렸네요. 하지만 또나가스는 움직이지 않고 저희 이브이는 마비를 치료했어요. 자, 이번에 아보크한테 찌릿찌릿 일렉을 걸겠습니다. 아, 이브이가 이번에 아보크에게 찌릿찌릿 일렉을 걸고 마비가 걸리죠. 이상의 꽃의 꽃잎 댄스로 또도가스에게 피해를 줍니다. 자, 이상의 꽃은 혼란 걸렸고요. 우리 이브이는 기술을 피했고요. 또도가스는 공격을 하네요. 얼마 달진 않아요. 자, 생생버블을 써서 일단 아보크를 때려주고요. 아, 아보크는 끝나게 되죠.
이상꽃이 혼란인데 그래서 자신을 공격합니다. 아, 또도가스는 자꾸 날 때리냐. 자, 이번에 아그아그존으로 한 대 때려줍니다. 또도가스. 그럼 끝나게 되죠. 자, 로사 로이와 승부에서 이겼습니다. 정말 얄미운 꼬마 녀석이네. 이번에는 자신 있었는데. 삼천칠십이 원을 얻었습니다. 이번엔. 흥, 조금 포켓몬이 강한 것 가지고 잘난 척하기는. 맞아 맞아, 어른 상대로 비겁해. 이렇게 된 이상 따끔한 맛을 보여주겠어. 이브이 간다. 히, 불쌍한 내 인생 하고는 또 도망을 갑니다. 자, 이번에 이쪽으로 들어오면 어, 뭐지? 어, 누군가 두 명이 있네요. 이 실크 스코프 하나만 놓고 봐도 실프 주식회사에는 우리 로켓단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개발력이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흠, 보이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기계라. 시시한 장난감이군. 하지만 나쁘지 않군. 실프 주식회사 점령을 계속 진행하라, 아폴로. 예, 알겠습니다. 어째서 이런 곳에 어린애가 있는 거죠? 방금 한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있었다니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저는 로켓단의 간부 아폴로, 아이라고 봐주지 않습니다. 오, 새로운 간부네요, 아폴로. 로켓단 간부 아폴로가 승부를 걸어왔다. 아폴로의 또도가스입니다. 또 또도가스야, 또도가스. 자, 또도가스에게 이글이글번을 한번 써봤습니다. 얼마 효과는 없는데 화상을 입는 데 성공했죠. 오물폭탄이네요. 아, 독 걸렸어 또. 이게 뭐야. 하지만 상대에게는 화상을 걸었기 때문에 피차 일반입니다. <laughs> 하지만 저희에게는 생생버블이라는 굉장한 치유기가 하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회복 좀 해주고. 아, 또 오물폭탄이네요. 어, 데미지가 꽤 세 근데. 어, 독 데미지 너무 큰데 갑자기. 자, 상대의 또도가스는 화상으로 죽었습니다 결국. 자, 그 다음은 골뱃입니다. 골뱃. 골뱃한테는 역시 전기가, 와, 뭐야 이게 한 방이 안 나네 또. 그래도 마비에 걸려있죠. 아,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수기보다 독이 더 아픈 것 같아. 자, 찌리찌리 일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났죠. 이게 간부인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삼천삼백 원을 얻었습니다. 비, 비주기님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어린애한테 당하다니 라고 합니다. 마마. 자, 비주기입니다. 어, 아폴로를 이긴 건가? 이런 것까지 잘 알았다. 전 세계의 포켓몬을 나쁜 음모에 사용해서 돈벌이하는 로켓단. 내가 그들의 리더 비주기다. 뭐, 탕구리를 돌려달라고? 마마! 하하하하. 단지 그것 때문에 아지트까지 잠입했을 줄이야. 꽤 재미있는 어린이가 다 있군. 하지만 나에게 대항하겠다면 쓴맛을 보여주마. 자, 로켓단 리더입니다. 리더. 로켓단 보스 비주기가 승부를 걸어왔다. 비주기의 페르시온입니다. 첫 번째는 페르시온. 아, 생각해보니까 이, 이브이 피가 지금 장난이 아닌데 생생버블로 회복이나 좀 해야겠다. 아, 속이 다라니. 피했습니다. 그래도. 아이, 개꿀. 자, 생생버블. 아, 얼마 회복 못했어요 생각보단. 아, 독 데미지 너무 큰데. 아, 이거 생생버블 써가지고 버틸 수 있을까? 자, 다시 생생버블로 체력을 뺏어서 옵니다. 자, 체력 다시 찾지만 상대 페르, 페르시온 이번에는 공격하네요. 아, 독 데미지 입어서 다시 또 체력이 이십인데? 아, 이거 페르시온이 갑자기 이거를 성공을 하면은 <laughs> 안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뭐 내보내지? 자, 우리 리자몽 한번 써봅시다. 리자몽. 리자몽. 자, 불꽃세례 한번 써서 끝내도록 합시다. 페르시온 끝났고요. 아니, 우리 이브이를 쓰러뜨리다니. 자, 다음은 뿔카노입니다. 근데 사실 이브이 쓰러뜨린 것도 얘가 쓰러뜨린 게 아니라 아까 그 간부 아폴로 걔가 쓰러뜨린 건데 사실. 자, 이번엔 용의 분노입니다. 용의 분노. 얼마 안 나네요. 아, 큰일났다. 돌떨국이라니. 미쳐버리겠다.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되냐. 자, 다시 용의 분노입니다. 아, 끝났다. 리자몽. 리자몽 안녕. 괜찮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거북왕이 있으니까요. 자, 거북왕의 거품광선으로 끝내보도록 합시다. 안녕. 뿔카노 끝났죠? 어, 비주기를 쓰러뜨렸습니다. 그 말도 안 돼. 오천육백 원. 내가 고작 어린애한테 당하다니. 이 탕구리는 좋을 대로 해라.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라. 어린애라고 바보 취급했던 건 사과하지. 하더니 실프스코프를 줍니다. 실프스코프 넣었습니다. 너는 포켓몬을 매우 소중하게 키우고 있군. 그렇다면 나의 생각을 이해하긴 어렵겠지. 지금은 일단 물러나마. 하더니 오, 멋있게 퇴장합니다. 너와는 어딘가에서 다시 한번 싸우고 싶군. 하더니 탕구리가 혼자 신났습니다. 어, 어디 가는데요, 탕구리? 탕구리는 보라타운으로 돌아갔다. 실크스코프를 사용하면 유령의 정체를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네요. 탕구리는 멋대로 돌아가버린 모양입니다. 당신도 어서 가서 실크스코프를 어디에 사용할지 생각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네요. 자, 이제 나가도록 합시다. 여기서 볼장은 다 봤거든요. 엘베 타고 일 층으로 갑니다. 자, 일 층에서 내렸습니다. 로켓 단원들은 다 갔는데 로켓 단원인 척하는 이 사람만 안 갔군요. 이 사람은 과연 누굴까요? 누굴까요, 관, 과연? 자, 우리 올라가서 나가도록 합시다. 자, 나와서 이제 자, 나가도록 합시다. 자, 나왔더니 어, 여기 뭐가 있네요. 어, 나와 이 머신에 대해 궁금한 거니 자세히 이야기가 듣고 싶은 거겠지? 냉! <laughs> 어쩔 수 없지. 이 머신은 말이지, 드넓은 하늘을 날아가는 굉장한 탈 것이란다. 내가 만들었지만 굉장한 발명품이야. 비술이라 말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하지만 모처럼 만들었는데도 아무도 타려고 하지 않아서 고민이야. 넌 용기 있어 보이니까 비술 하늘 날개에 타는 법을 가르쳐줄게. 라고 하네요. 그랬더니 어? 설마 그 이브이가 조종하고 싶어하는 거야? 좋다. 딱 내가 상상했던 대로야. 자, 그럼 바로 하더니 여기를 이렇게 저렇게 하고 핸들을 잡고 휙. 그러면 이게 이래저래 해서 풍선으로 두둥실? 오케이 오케이. 최부인은 비술 하늘날기를 배웠다. 하늘날기를 사용하면 지금까지 간 적 있는 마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이 머신은 너희에게 줄 테니까 마음껏 하늘을 여행하렴. 좋은 걸 받았네요. 하늘날기 재밌지? 다음엔 어떤 머신을 만들어 볼까나? 좋아요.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는 못 나가나? 나갈 수는 있네요. 나가볼까요? 라고 했더니 여기 그냥 이렇게 막고 있네요. 안 되겠죠 그러면? 자, 비술 하늘날기. 아, 이브이가 쓰러져 있어가지고 지쳐있대. 우리 센터 한번 갑시다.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지금 기절한 애들이 많죠? 자, 이렇게 회복 한번 해줍시다. 자, 비술을 한번 사용해봅시다. 여기 하늘날기. 하늘날기를 써서 보라타운으로 가겠습니다. 보라타운. 슈. 자, 보라타운으로 왔습니다. 다시 올라가 봅시다. 어, 뭐야? 탕구리 엄마가?
그래, 로켓단의 탕구리들이 뼈를 비싸게 팔려고 야르차를 납치해갔어. 탕구리는 잃어버린 엄마를 지금까지 찾고 있는 거야. 난 로켓단을 용서할 수 없어.
나도 용서 못해. 좀 전에 탕구리가 다시 타워에 들어가는 걸 봤어. 가는 김에 실종된 등나무 노인이라는 사람도 같이 찾아볼게.
고마워. 조심해서 다녀와.
라고 하고 가네요. 이 녀석 유, 유령은 무섭지만 가, 갈만하겠지. 하더니 아직은 안 가네요. 같이 가봅시다. 아, 최빛 마침 잘 왔어. 좀 전에 얘기 들었지? 바로 같이 가지 않을래? 냉! 다, 다행이다. 그럼 가자! 라고 하네요. 자, 갑시다. 자, 이제 실크스코프도 있겠다. 무섭지 않습니다. 어, 위로 올라가도록 합시다. 올라갑니다. 자, 여기 되게 유령이 많은데. 으, 역시 있잖아. 응? 최빛 그게 뭐야? 실크스코프가 유령의 정체를 꿰뚫어봤다. 오! 고스트 짱커! 게, 굉장하다. 포켓몬의 정체는 유령이었구나. 뭔 소리야 이게. 내가 잘못 읽었죠? 라고 하고 고스트 포켓몬이라면 무섭지 않아. 안심하고 지나갈 수 있겠어. 라고 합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여기 이제 고스랑 고스트가 나온다는 얘긴데 나왔다. 고오스 잡아보도록 합시다. 한번. 고오스입니다. 고오스. 아, 뭐야 타이밍. 자, 맞췄는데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아, 못 잡았습니다. 그럴 것 같았어요 느낌이. 지금이야! 아, 왜 졸로 날라가? 미쳤나봐 이 게임. 자, 나이스입니다. 잡았습니다. 아이 개꿀. 뭐 경험치는 얼마 안 주네요. 기대도 안 했지만. 도감! 오래되어 아무도 살지 않는 건물에 나타난 듯하다. 형태는 모호하고 가스 같다. 라고 합니다. 고오스. 두 번째 고오스입니다. 그레이트 해서 잡았습니다. 한 방에. 자, 올라갑시다. 이번엔 이제 쭉쭉 올라가서 진행할 수 있죠. 어, 저기 빨간 고오스다. 빨간 고오스 한번 잡아봅시다. 비칸 고오스. 어, 되게 움직이네. 아, 이걸 피하네. 아, 왜 절로 날라가? 아니 왜? 그래요. 이번에는 잡겠죠. 좋아요. 잡았습니다. 아이 개꿀. 빗나가는 거 앵간히 그지 같구만. 자, 또 올라가 보. 뭐야? 아니 왜 주뱃이 나와 갑자기? 도망갑니다. 전 올라가고요. 어, 여기서 쭉 진행해서 이거 밟고 한번 회복해 줍니다. 그리고 또 올라갑니다. 자, 이쪽으로 또 올라가 주면은 여기 있던 물러가라, 물러가라, 여기서 물러가라 라고 하더니 거대한 유령이 나옵니다.
아까보다 더 큰 유령이 나오다니. 최빛 그거야. 아까 그건 사용해봐.
라고 해서 실크스코프를 사용합니다. 슥. 과연 정체가 무엇이었을까요? 간다! 아, 눈뽕! 이었던 텅구리였습니다. 마마, 마마, 마마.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엄마와 자식의 만남. 아, 유령의 정체는 탕구리 어미의 길 잃은 영혼이었다. 상냥한 탕구리의 어미로 돌아온 영혼은 무사히 하늘로 올라가 사라져버렸다. 탕구리, 너 엄마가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온 거구나. 너희 엄마를 보고 무서워해서 미안해. 최빛, 나는 탕구리를 혼자 둘 수 없어서 집에 데려다 주려고 해. 그렇지, 위층에 등나무 노인이라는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와줄래? 나한테 맡겨. 최빛은 전혀 무섭지 않나 보네. 자신감이 넘치는 게 듬직해 보여. 응? 로켓단에게서 탕구리를 구했다고? 어느 틈에 그렇게 강해진 거야. 그래, 그렇다면 최빛에게 맡길게. 자, 가자 탕구리. 뀨 라고 하고 저를 두고 사라졌습니다. 자, 이쪽에 아이템이 하나 있었네요. 포인트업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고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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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굉장히 큼직한 고스트입니다. 오, 색깔이 예사치 않은데? 아, 왜 절로 날아가냐? 이렇게 던지면은 이렇게 잘 인식이 돼야지. 이게 왜 안 잡히냐고. 근데 아니, 왜 저렇게 던져져? 진짜 이해가 안 간다니까요? 아니, 왜 도, 도망가는데 넌? 그렇지. 아, 아 뭔데? 아니, 왜 절로 날아가냐니까? Excellent. 이번엔 잡혀라 진짜. 아니, 아 진짜. 아니, 그지 같네 진짜. 이게 게임이냐? 이상한 사탕. 뭐 고스트 또 나오겠지. 자, 일로 올라가 줍니다. 올라갔더니 꼭대기층이네요 벌써. 어, 여기 뭐가, 뭐야? 기다려, 우리가 먼저야. 유령이 사라져서 겨우 꼭대기까지 올라왔네. 당신이 등나무라는 할아버지지? 로켓단 위에 다시 한번 포켓몬을 연구해줘야겠어. 점점점. 음, 지금 우릴 무시하는 거야? 보스를 위해 무슨 일이 있어도 협력해주셔야겠어. 라고 하네요. 지금 이 할아버지 설득 중인 거 안 보여? 방해하겠다면 용서하지 않는다. 라고 하더니 또 싸웁니다 저랑. 요새 바쁜 로사와 로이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자, 아보크와 또도가스를 또 내보내요. 아보크를 먼저 공격합시다. 자, 찌리찌리 릴렉으로 아보크를 먼저 때려주고 이상한 곳에 입날 가르기로 두 명을 같이 공격해줍니다. 근데 효과가 별로네요. 자, 뱀눈치리로 인해서 이상의 꽃이 마비가 되었지만 또가스의 오물폭탄도 이상의 꽃이 맞지만 별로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주력 딜러는 최부이니까 걱정이 없어요. 자, 이상의 꽃은 돌아오고 이어서 리자몽을 꺼냅니다. 자, 찌리찌리 일렉으로 일단 아보크를 먼저 보내주고요. 귀찮은 녀석. 자, 또도가스의 오물폭탄을 리자몽이 맞습니다. 독도 걸리네요 또 이번에. 자, 이번엔 리자몽이 먼저 불꽃 세례를 한번 써주고요. 찌리찌리 일렉을 한번 써줘서 아, 피 엄청 깎았는데 안 죽네 이게. 좋아요. 그래도 마비 덕분에 맞는 일은 없었고 아까랑 똑같이 불꽃 세례로 이번엔 마무리 되겠죠. 이러면 또도가스 끝나고요. 아, 뭐야. 두고 보자. 삼천이백육십사 원. 아, 또야. 등나무 박사를 납치해서 공적을 세우려던 계획은 실패인가? 나도 알거든. 이젠 노랑시티에 가서 실프 주식회사를 점령하는 걸 도와주면 되는 거지? 불쌍한 내 인생 하더니 갑니다. 자, 등나무 노인. <laughs> 이분은 어처구니 없는 표정이래요. 자, 등나무 노인입니다. 어라, 자네는 무슨 일이 있었나? 내가 로켓단에게 습격을 당했었다고 텅구리를 위해 기도하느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네. 음, 안 그래도 텅구리는 천국으로 향한 모양이군. 보답을 하고 싶으니 함께 집으로 가세. 라고 하고는 저를 납치해 갔습니다. 최빛빛이여, 포켓몬 도감 완성은 포켓몬에 대한 깊은 애정이 없으면 대단히 어려운 일이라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걸 자네에게 주지. 하고 포켓몬 피리를 받습니다. 이렇게 가방에 넣고 포켓몬 피리를 불면 눈을 뜨는 포켓몬이 있다네. 혹시 어딘가에서 자고 있는 포켓몬을 만난다면 피리를 불어보게나.
라고 하네요. 이렇게 피리를 받았습니다. 나가봅시다. 이제 고스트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팬텀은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고스트만 잡고 싸게 싸게 이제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 위로 가서 이거 꼭대기까지 다시 올라가면 뭐 있는, 뭐 있을까? 계속 올라가 봅니다. 어, 뭐야, 탕구리도 나오네? 근데 탕구리 잡지 않았나? 어, 탕구리 잡았어요. 아까 동굴에서 잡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거 한번 밟아서 회복해주고, 이, 이만큼 회복이 빠르고 편안한 게 없어. 올라갑니다. 아, 여기 텅구리도 나올 수 있겠다. 텅구리. 고스고 저건. 고스트도 어렵지 않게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일단 맨 위로 올라왔습니다. 맨 위에는 별거 없네요, 생각보다. 뭐 숨겨진 아이템도 없네. 그냥 이런 공간이었네요. 고스트다. 아, 근데 진짜 고스트 크다. 자, 이번에야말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Excellent. 자, 이번에 잡혀라 제발. 아, 뭐 좀 던져줘야겠어요. 안되겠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니, 왜 그걸 무빙을 치냐. 아니, 이걸 무빙을 쳐? 그만 좀 치세요. 아니, 왜 절로 날라가? 아, 얘 도망간다. 이번에 잡혀라 제발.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제발 이거 잡혀야 돼. 그렇지! 좋아요. 고스트 잡았어요. 혀타서 상대의 생명을 흡수한다. 상대는 몸을 계속 따다가 우리에게는 죽음에 이른다고 한다. 글을 못 읽어? 좋아요. 고스트도 잡았고, 이거 왠지 텅구리 나올 것 같긴 한데 사실 안 잡아도 그만이라. 잡으면 잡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고스트 한 번 더 잡아볼까요 우리? 그레이트. 아, 근데 이걸 나오네. Excellent. 제발 잡힌. 어, 예. 좋아요. 고스트까지 잡았으니까 뭐. 자, 여기서 볼일 다 봤고요. 내려가고 나가줍니다. 좋아요. 자, 보라시티 끝냈고요. 다음이 나와있는 건 독수로 나와있거든요. 그러면 독수를 먼저 만나러 가야 되나? 자, 좋아요. 그러면은 연분홍을 가도록 해봅시다. 어, 연분홍을 가려면은 이제 여기서 갈 수 있는 데가 굉장히 많은